네, 안녕하세요. 레드미라쥬입니다.
안녕하세요, 선미입니다.
아이고, 오늘 촬영하려고 하는데 비가 오네요. 자, 뭐 그건 그렇고 여러분, 만약 단 하나의 렌즈를 사야 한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떤 렌즈를 사시겠어요? 역시 네, 2470이죠. 자, 그런데 이런 거 궁금한 점 없으셨나요? 현재 가장 비싸고 최신형인 2470 GM2와 이제는 구형이고 가격이 저렴해진 2470 GM1이 얼마나 차이 날까? 그리고 이제는 전설이 된 렌즈인 칼자이즈 네, 2470 렌즈와 현재 GM 렌즈가 얼마나 차이가 있을까 궁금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니 2470 렌즈의 모든 것을 보여드릴게요. 세 가지 소니 2470 렌즈의 색감, 외형, 그리고 선예도 비교까지. 과연 최고가인 2470 GM2를 구매해야 될 것이냐, 또는 이제는 가격이 저렴해진 2470 GM1으로도 충분할 것이냐, 그것도 아니라면은 이제는 전설이 된 렌즈죠. 칼자이즈 2470이 더 마음에 드실 수도 있을 겁니다. 선미님, 준비되셨죠?
네, 준비됐습니다.
자, 지금 비가 오니까 빨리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부분부터 비교해 볼게요. 역시 색감이죠. 색감부터 비교해 볼게요. 세 가지 사진을 연속해서 보여드릴게요. 어떤 사진이 소니 2470 GM1, GM2 그리고 칼자이즈 2470인지 맞춰보세요. 그리고 어떤 사진의 색감이 가장 마음에 드는지 직접 판단해보세요. 그럼 찍어보겠습니다. 자, 선배님 찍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그럼 정답을 말씀드릴게요. 정답은 첫 번째가 2470 GM1, 두 번째가 2470 GM2, 마지막이 칼자이즈 2470입니다. 차이가 있죠? 같은 소니 렌즈라도 칼자이즈 2470 GM1, GM2 모두 미묘한 피부톤의 차이가 있었어요. 물론 캐논과 니콘, 소니와 후지 뭐 이만큼의 브랜드적인 차이는 아닌데 분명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피부톤이 가장 투명하고 화사한 느낌은 GM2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정적이며 정직하게 표현된 느낌은 칼자이즈였어요. GM1은 딱 GM2와 칼자이즈의 중간 느낌이었습니다. 소니의 세 가지 2470 렌즈로 촬영한 색감과 피부톤에 대한 제 해석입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과연 렌즈 그리고 좋은 색감이란 무엇이냐?
제가 느끼기에 가장 실제적이고 또 정직하게 표현된 렌즈는 여기 있는 칼자이즈 2470이었어요. 그리고 가장 최신 그리고 가장 고가의 GM2 같은 경우는 뭐랄까 약간 포토샵을 한 것처럼 실제보다 더욱더 화사하고 투명하게 나왔어요. 정직한 것이 좋은 것이냐, 아니면 실제보다 더욱더 화사한 그런 색감이 좋은 것이냐, 여러분들은 뭐가 더 좋으신가요? 자, 소니의 세 가지 2470 렌즈, 칼자이즈, GM1, GM2 이 세 가지 2470 렌즈의 색감을 보여드렸습니다. 이제는 이 세 가지 렌즈의 실제 광학 성능, 색수차, 선예도를 보여드릴 거예요. 그런데 잠깐, 잠깐 이 세 가지 렌즈의 외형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크기입니다. 칼자이즈 2470, 2470 GM2, 2470 GM1입니다. 이건 좀 <laughs> 의외였는데 막상 비교하니 가장 오래된 알파 마운트 칼자이즈 2470이 최신 GM1, GM2보다 더 작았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제 경통을 뺀 상태로 비교해 볼게요. 마찬가지입니다. 경통을 빼도 구형 칼자이즈 2470이 가장 작습니다. 신기하죠? 경통을 뺀 상태로도 이 구형 칼자이즈 2470이 가장 작습니다. 제가 이 렌즈를 구매한 지 11년이 됐고, 그리고 출시된 시기는 거의 20년이 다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크기 자체는 훨씬 더 후에 출시된 GM1 그리고 가장 최신형인 GM2보다도 크기 자체는 칼자이즈 2470이 가장 작습니다. 뭐 당연히 이 렌즈의 구경 자체가 더 작기 때문에 작은 거겠죠. 자, 그러면은 렌즈의 무게는 어떨까요? 2470 GM1이 890g, 2470 GM2가 690g, 칼자이즈 2470은 무려 960g이었습니다. 역시 세월은 세월입니다. 알파 마운트 칼자이즈 2470이 크기 자체는 가장 작지만 무게는 가장 무거웠어요. 2470 GM2와 비교하면 거의 300g, 무려 300g 정도나 이 작은 렌즈가 더 무겁습니다. 이 밖에 이 세 가지 렌즈의 외형적 차이점을 비교하자면 역시 거리계입니다. 최근 소니 E mount 렌즈들과 달리 과거 소니의 알파 마운트 렌즈들은 렌즈 상단에 이런 아날로그 거리계가 탑재되었습니다. 과거 알파 마운트 렌즈들은 초점을 맞출 때 이 부분이 움직이는 멋이 있었어요. 최근 소니의 E mount 렌즈들을 보면 과거 알파 마운트처럼 상단에 이런 아날로그 거리계가 없습니다. 글쎄요, 이게 필요한 분들도 있겠고 또 필요 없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는 대부분 또 많은 분들이 오토포커스를 더 많이 사용하고 동영상도 그렇죠. 그렇다 보니 과거처럼 매뉴얼 포커스를 잘 사용하지 않다 보니 이런 최신 렌즈들에는 탑재 안 하는 걸 수도 있겠고, 또 아니면 제조사의 원가 절감일 수도 있겠죠. 혹시 이 부분을 아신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소니 2470 GM1, GM2 그리고 칼자이즈 2470의 광학 성능을 비교해 볼게요. 첫 번째는 70mm f2.8 최대 개방에서의 선예도 비교입니다. 먼저 소니 2470 GM2예요. f2.8이다 보니 동조기는 빼고 촬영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지금 조리개는 f2.8로 맞췄어요. 찍어보겠습니다. 자, 선배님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두 번째는 소니 2470 GM1입니다. 70mm f2.8입니다. 찍어볼게요. 자, 선배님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세 번째는 칼자이즈 2470 f2.8이에요. 지금 라에포를 장착했고 찍어보겠습니다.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비교해 볼게요. 왼쪽부터 소니 2470 GM1, GM2, 칼자이즈 순입니다. 조리개 f2.8 최대 개방 그리고 포커스는 모두 눈에 맞췄어요. 어떠신가요? 의외죠? 의외로 f2.8 최대 개방에서의 선예도는 칼자이즈가 선방했어요. 그리고 선예도는 GM2, GM1 순이었습니다. 주변부도 최대 개방에서는 칼자이즈 렌즈의 선방이 돋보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최대 개방 f2.8이 아닌 조리개를 10으로 조여볼게요. 세 가지 렌즈가 뿜어낼 수 있는 최대 해상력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칼자이즈 2470 f2.8입니다. 찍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비교해 볼게요. 왼쪽부터 GM1, GM2 그리고 칼자이즈 순입니다. 어떠신가요? 확대해 볼게요. 네, 선예도는 누가 봐도 GM2의 압승입니다. 속눈썹을 보면 GM2가 가장 선명하고 칼 같죠? 그리고 GM1과 칼자이즈를 비교하면 GM2 정도의 차이는 아니지만 확실히 GM1이 더 선명했습니다. 주변부도 볼게요. 복잡한 머리카락 부분입니다. 네, 이번에도 어김없이 GM2가 압도적이죠. GM1과 칼자이즈와 비교해봐도 GM2의 이미지가 훨씬 디테일하며 머리카락의 한 올 한 올이 칼같이 표현되었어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죠. 최대 개방, f2.8 최대 개방에서의 선예도는 의외로 칼자이즈도 선방했습니다. 하지만 조리개를 8이나 10 이상 조여가지고 이 렌즈가 표현할 수 있는 극한의 해상력, 선예도 같은 경우는 역시 가장 최신의 또 가장 고가인 GM2가 압도적이었어요. 네, 이거는 그냥 뭐 비교할 대상이 아니라 그냥 압도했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만약에 여러분이 단 하나의 렌즈를 사야 한다. 그렇다면 많은 분들의 선택은 역시 2470일 겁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소니의 2470 3총사를 비교해봤어요. 이제는 출시된 지 20년이 다 돼간 칼자이즈 알파 마운트 2470, 그리고 출시된 지 10년이 다 돼가는 2470 GM1, 그리고 가장 최신의 또 최고 기술력의 GM2였습니다. 어떠신가요? 혹시 오늘 영상처럼 여러분들이 또 궁금한 비교하고 싶은 렌즈 또는 바디가 있다. 그렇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고 또 다음 비교 리뷰가 기대가 되신다면 나가시기 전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